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사울의 설교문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님으로부터 이방인의 사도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먼저 사이프러스 섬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이프러스 섬에서 배를 타고 버가로 갔습니다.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 갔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회당에서는 말씀을 읽은 후에 회당에 온 사람들에게 설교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사울이 손을 들어서 설교하고자 했습니다. 사울은 유대인의 회당에 온 사람들 앞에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라고 증언하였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다윗 왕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예언되었습니다. 이 예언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증언을 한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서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나사렛에서 살았습니다. 호적하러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탄생하는 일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는요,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보내기 전에 메시아의 길을 평탄케 하고 예비케 하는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분이 바로 침례 요한인 것이죠. 침례 요한은 회개의 침례를 베풀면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25절 말씀에 보면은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침례 요한이 침례를 베풀 때, 회개의 침례를 베풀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침례 요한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침례 요한은 내가 메시아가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바로 메시아이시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다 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에게 보라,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증언을 하였습니다. 침례 요한의 증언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압력을 넣어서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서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조차도 구약의 말씀을 이루는 이러한 일이 된 것입니다. 신명기 21장 23절에 보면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저주를 받은 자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받을 저주를 나무에 달리셔서 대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악을 담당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고 고난을 받으신 것입니다.
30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구약에 예언되어 있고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시편 49편 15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대로 메시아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고 했는데 예수님을 죽음에 놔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습니까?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예수님이심을 믿습니까? 왜 믿습니까? 구약에 예언된 모든 예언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유대인의 회당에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증언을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임을 확신하고 담대하게 신앙생활하고요. 또한 이웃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에 메시아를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약속을 모두 다 성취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약속을 모두 성취하심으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우리들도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또 증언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